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나경원이 유리했다. 근데 여론 조작으로 오세훈이 유리하도록 뒤집었다. 이거 무슨 신나라 까먹는 소리입니까? 빠르게 전하겠습니다. 강신업티비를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께서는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성원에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자, 명태균이가 여러 여론 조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서울시장 보궐선거, 그 얼마나 중요한 선거입니까? 여기서 원래는 나경원이 유리했었는데 바로 마사지를 통해 가지고 조작을 통해서 오세훈에게 유리하게 뒤집었다. 그래서 경선에서 결국 오세훈이 이기고 나경원이가 미끄러졌다는 겁니다. 자, 케이비에스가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과정에서 명씨 측이 진행한 여론조사 원본 자료를 확인했더니 뚜렷한 조작 정황이 드러났다는 겁니다. 명태균 씨는 말이죠, 여러 선거에서 공천 개입을 하고 여론 조작을 했는데 특정 정치인에게 유리하도록 여론조사 결과를 조작했다는 겁니다. 기가 막히네요. 세상에 말입니다. 여론조사를 해가지고서 특정 정치인을 붙이고 특정 정치인을 떨어뜨리는 이런 짓거리를 했는데 이거 케이비에스가 지금 보도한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과정에서 명태균이 진행한 여론조사 원본 자료를 검토해 봤더니 뚜렷한 조작 정황이 드러났다는 겁니다. 자, 명태균이는 이렇게 조작한 자료를 가지고 약을 팔면서 결과적으로 이거를 오세훈과 나경원의 이 보궐선거 경선 과정에서 오세훈이 유리하도록 조작한 겁니다. 자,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국민의힘이 당내 경선을 벌였는데 그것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 일 그 무렵입니다. 그런데 미래한국연구소가 비공표 여론조사 결과 보고서를 냅니다. 서울시장 보궐선거 이거 앞두고 자, 국민의힘의 당내 경선이 있었어요. 그때 저 명태균이가 대표로 있다는 미래한국연구소, 여기가 비공표 여론조사 결과 보고서를 냈는데 그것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 일입니다. 근데 그때 응답 완료자는 천삼백육십육 명입니다. 그런데 실제 원본 자료에는 열 개 질문에 모두 응답한 인원은 육백팔십팔 명밖에 없습니다. 응답 완료자가 천삼백육십육 명이었는데 실제 원본 자료에는 육백팔십팔 명밖에 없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실제는 육백팔십팔 명밖에 안 되는데 열 개 질문에 대답한 사람이 이걸 두 배로 뻥튀기 해가지고 천삼백육십육 명이 응답한 것으로 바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세훈이에게 더 많은 사람이 표를 준 것처럼 꾸민 겁니다. 이건 완전히 응답자 수를 부풀리고 특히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조사 결과를 조작한 겁니다.
특히 서울 용산구 등에 사는 삼십 대 여성으로 표시된 응답자에게 직접 전화했더니 자기는 부산에 사는 사십 대 남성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산에 사는 사십 대 남성을 서울 용산구에 사는 삼십 대 여성으로 둔갑해가지고 이 삼십 대부터 또 사십 대 또 이십 대 이렇게 이 지금 연령에 따른 어떤 표본조사를 빼내지 않습니까? 그거를 조작한 겁니다. <laughs> 지금 서울 용산구 삼십 대 여성으로 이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저 서울 안 사는데요. 저 부산에 사는데요. 야, 정말 기가 막힙니다. 가상 양자 대결 결과도 또 조작을 했습니다. 원본 자료에는 나경원 후보가 오세훈 후보를 무려 육 점 칠 퍼센트로 이겼는데 최종 보고서에는 오차 범위 안으로 좁혀진 것으로 조작을 합니다. 나 후보 우세에서 접전으로 바꾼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나경원이 우세한데 접전으로 바꿔버린 겁니다. 이 여론조사가 이뤄진 날 오세훈 서울시장 지인 김모 씨는 미래한국연구소 측에 칠백만 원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론 조작을 해가지고 준 대가로 오세훈의 지인이라는 사람이 칠백만 원을 보냅니다. 아, 이러고서도 지금 오세훈 지금 헛소리 할 겁니까? 계속해서? 아니, 오세훈이가 몰랐다. 뭐 홍준표도 지금 오세훈을 갖다가 편들고 나섰는데요. 웃기는 소리 그만하라고 하십시오. 지금 홍준표가 또 오세훈을 돕는답시고 지금 또 뻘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케이비에스가 보도했잖아요. 케이비에스가. 케이비에스가 뭐예요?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이 여기 실려있다고 봐야 되잖아요. 오세훈 아웃이에요. 홍준표 당신도 아웃이고. 아니, 지금 명태균을 이용해가지고서 이렇게 여론을 갖다 조작해가지고서 나경원이 우세했던 거를 오세훈이 우세한 것처럼 꾸며가지고 서울시장을 도둑질했는데 그런데도 그냥 그대로 가라는 겁니까? 그런 오세훈 갖고 가다가 다 자폭하라는 겁니까? 정말 말이 안 됩니다. 당내 경선에서 이긴 이 오세훈이하고 그다음에 안철수하고 나중에 단일화를 하잖아요. 그것도 여론조사가 의심스럽다는 겁니다. 원본 자료에는 구백육십삼 명밖에 대답을 안 했는데 천칠백칠십일 명이 대답한 것으로 부풀렸습니다. 야, 정말 여러분 이 얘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러니까 오세훈이가 명태균의 도움을 받아가지고서 처음에 나경원이를 꺾고 다시 안철수와의 단일화 과정에서도 안철수를 꺾은 겁니다. 그러니까 오세훈이는 명태균이가 없었다면 당시에 나경원을 이길 수가 없었어요. 안철수도 이길 수가 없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세훈 그때 인기 없었어요. 오세훈이 서울시장 그 뻘짓하면서 내놓고 나서 십 년 야인생활 할 때 국회의원도 다 떨어졌어요. 고민정한테도 졌어요. 근데 갑자기 오세훈이 뜨더란 말이야. 그게 바로 명태균이 이 작업이에요. 이 명태균 작업 속에는 이준석이 여기 들어있는 거고 김종인이 들어있는 거고 지상욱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 천인 공노할 노릇입니다. 이거. 이거 지금 나경원이 이 뉴스를 접했을 텐데 안철수가 이 뉴스를 접했을 텐데 정말 미치고 팔딱 뛸 일입니다.
근데 오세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히려 의문을 가질 정도로 저로서는 정말 지금 상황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뭐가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거야. 지금 그래서 말이죠. 압수수색에 들어갔잖아요. 국민의힘을 압수수색했어요. 그래서 당시 공천 자료 일곱 명, 요 일곱 명에 당연히 오세훈도 들어가죠. 경남지사 박완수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지금 압수수색해가지고 당시에 이 보궐선거, 당시에 김영선 공천 이것들에 대해서 지금 창원지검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오세훈 끝났습니다. 제가 볼 때는 끝났어요. 오세훈이 위기에 처하니까 왜 그런지 몰라도 홍준표는 꼭 오세훈을 갖다가 그렇게 돕더라고요. 뭐 같은 학교 동문이라 그런가? 이건 동문 따질 때가 아니에요. 지금 홍준표도 아웃이고 명태균한테 덫에 걸렸어요. 아, 지금 오세훈도 완전히 덫에 걸렸군요. 지금 보니까 단순하게 그냥 뭐 그 오세훈 지인이 명태균 측에 돈을 보냈다, 그게 아니야. 그 오세훈 지인이 명태균에 돈을 보낸 이유가 바로 이거네요. 여론 조작의 대가입니다. 그러니까 여론 조작을 너무나 근데 한심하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육백팔십팔 명이 여론조사에 응했는데 이거를 천삼백육십육 명으로 정확히 두 배를 부풀립니다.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별로 이렇게 연령별로 이제 조사를 하잖아요. 이걸 갖다가 조작을 하고 또 거주지에 따라서 서울 또 부산 이렇게 조사를 하지 않습니까? 이걸 다, 다 꾸밉니다. 이걸 꾸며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결과적으로는 전체 지지율 이것이 다 가공이 되고 가짜가 되는 거야. 나오잖아요. 원래 나경원 후보가 처음에 육 점 칠 퍼센트 차이로 앞서계셨대요. 이 당시에. 그런데 오세훈이하고 붙은 걸로. 이거 무슨 완전히 이거 조작 아닙니까? 그러니까 명태균이가 여론 조작을 통해서 오세훈 서울시장으로 만들어준 겁니다. 자, 그러니까 명태균 입장에서는 자기가 여론조사를 통해서 오세훈을 서울시장으로 만들어줬는데 서울시장 이식기가 돈 몇 푼 주고서 너 떨어져 그러니까 이 명태균이가 빡친 거네요. 그래서 명태균이가 그렇게 말했대잖아요. 최고 양아치는 오세훈이라고. 그러니까 오세훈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돼요. 저런 인간을 만약에 우리 자유우파에 무슨 뭐 대통령 후보로 삼는다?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많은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지금 놀라운 지금 사태가 다시 또 터졌습니다. 명태균과 오세훈의 선거 공작, 여론 공작이 나타났는데요. 이거 말고도 뭐 지금 박완수 경남지사라든지 지금 일곱 명에 대해서 지금 공천 자료를 어, 검찰이 창원지검이 압수수색해서 가져갔답니다. 지금 일곱 명 이거 전부 다 이준석과 관계 있지 않습니까? 이준석도 나가립니다. 단순하게 그냥 뭐, 어, 아웃이다 그게 아니에요. 이거는 뭐 뇌피셜이 아니야. 진짜로 아웃입니다. 여러분 여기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대한민국 정치를 이번 기회에 싹 바꿔버리십시다. 강신업티비입니다.